샬롬. 성경 속 여인들의 신앙과 삶, 믿음의 여인들, 사마리아 여인, 예수님께 예라고 대답한 여인. 그리스도께서는 내가 벅찬 현실을 경험하도록 인도하셨다. 미지의 자유와 전망과 기쁨과 일반적인 변화의 삶에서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말로 표현할 수 없다. 빌 헬미나 전 네덜란드 여왕. 그녀는 마지못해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쨍쨍 내리쪼이는 한낮의 태양 아래 수가에 먼지 덮인 길로 나섰다. 그녀는 정말 그곳에 가기 싫었지만 다른 도리가 없었다. 그녀는 너무 가난해서 종을 둘 수 없었으며 평판이 나빴기 때문에 좀 서늘해진 저녁 시간에는 감히 우물가에 갈 수조차 없었다. 마을 사람들이 매일 물을 기르러 우물로 나가는 시간에 나가서 그들을 만나는 모험을 할 수가 없었다. 그녀는 친구 하나 없는 버림받은 처지였다. 그것은 그녀가 살아온 삶의 결과였다. 조그마한 마을에서 그것은 유난히 눈에 띄는 일이었다. 우물에 도착하려면 아직 멀었지만 그녀는 한 남자가 우물 곁에 앉아있는 것을 보았다. 먼 곳에서도 그녀는 그가 지쳐 있음을 알 수 있었다. 가까이에서 그의 옷차림과 용모를 본 그녀는 그가 유대인임을 알아차렸다. 그녀는 그가 이곳에 왜 왔는지 궁금했다. 유대인들은 그들의 형제와도 같은 사마리아인들에게 뿌리 깊은 증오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사마리아 지역을 피해 다녔다. 유다에서 갈릴리로 여행할 때도 대부분 멀리 돌아서 다녔다. 그들은 사마리아인들은 죽음 뒤에 아무 분깃이 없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사마리아인의 빵을 먹는 자는 돼지고기를 먹는 자와 같다고 말했다. 더 이상 업신 여길 수 없을 정도로 그들을 경멸했다. 그 남자가 자기에게 물을 달라고 부탁했을 때 그녀는 더욱 놀랐다. 그는 보통 사람 같지 않았다. 음성 때문이었을까? 그는 권위 있게 말했지만 명령조는 아니었다. 혹 그것이 그의 표현이나 인간적인 관심이었을까?
그녀는 그의 압도적인 인격 앞에서 불안했고 불편했다. 그녀가 그를 주님으로 생각할 수 없었던 것은 당연한 일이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을 뿐 아니라 유대 남자는 거리에서 여자와 말하는 것조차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이었다. 유대인 랍비들은 이렇게 말했다. 율법을 여자에게 공개적으로 보여주느니 차라리 태워버리는 것이 더 낫다. 그런데 왜 그는 사마리아인일 뿐 아니라 여자인 그녀에게 말을 거는 걸까? 예수님은 그녀의 질문을 무시해버렸다. 그리고 생수에 대한 말로 그녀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생수에 대해 말씀하시는 그분이 누구인지 알았다면 그녀는 생수라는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을 것이다. 그것은 그녀의 문제의 해답이 될 것이다. 그것은 매일 물을 기르러 오는 지겨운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그녀는 이 세상의 그 어떤 물도 자기의 목마름을 채워줄 수 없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 물질적인 문제의 해결은 진정한 해답이 아니었다. 그녀의 가장 깊은 필요는 영혼 속에 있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겨냥하신 목표였다. 예수님은 그녀가 자신의 필요를 채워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기 바라셨다. 그 목적 때문에 사마리아로 오셨다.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다. 일상의 문제에 몰두한 나머지 자기 영혼의 필요를 소홀히 했다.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대답은 단순하면서도 가장 당황스러운 질문으로 이어졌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내 남편, 내 남편. 그러나 그녀에게는 법적인 남편이 없었다. 대화가 우호적으로 진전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은 깜짝 놀랄 만한 일이었다. 그녀는 남자에 관한 한 많은 경험이 있지만 예수님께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그녀가 대답했다. 나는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이 옳다. 너에게는 남자가 5 있었지만 지금 내가 함께 살고 있는 자와 너는 결혼하지 않았다. 그녀는 두려웠다. 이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숨길 수 없는 걸까? 예수님 앞에서 그녀의 삶은 마치 펼쳐진 책과 같았다.
하지만 그분은 그녀를 멸시하지도 비난하지도 않으셨다. 얼마나 이상한 일인가. 그분은 그녀의 삶에서 병든 부분, 즉 그녀의 죄를 인식하도록 만드셨다. 그리고 그 죄가 제거될 때까지는 그녀가 갈망하는 생수를 주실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셨다. 종교적인 여자였던 그녀는 간음에 관한 율법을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자기 행동을 변명으로 정당화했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자기의 삶이 죄로 지배되고 있음을 분명히 알았다. 하나님 앞에서 죄는 계속될 수 없었다. 온 힘을 다해 정죄되어야 했다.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그녀는 이 말밖에 할 수 없었다. 그런 다음 그녀는 종교 이야기, 즉 그 형식과 논쟁이 어떻게 사람들을 나누어 놓았는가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종교는 언제나 재미있고 안전한 주제다. 사람들이 자기의 진정한 감정을 감출 수 있는 긴 논쟁을 이끌어가면서 몇 시간이고 끝없이 토론할 수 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대화의 주제를 고정시키셨다. 그분이 오신 목적에서 관심을 돌리지 않으셨다. 예수님은 종교는 형식이 아니라 내용이 문제임을 그녀에게 보여주셨다. 하나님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는 자, 전적으로 하나님을 섬길 자를 찾고 계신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치 있는 것은 다만 믿음뿐이다. 그것이 바로 예수께서 그녀에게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학식 높은 니고데모에게 하시듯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라고 위엄있게 말씀하시지 않고 단순하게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고 하셨다. 주님께서 바라는 결과는 니고데모와 마찬가지로 거듭나는 것이었다. 메시아에 대한 기대가 그녀의 마음을 채웠다. 그리스도께서 어둡고 희미한 모든 것을 분명하게 해주실 것이다. 그 순간 대화는 절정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그녀에게 그녀의 기대가 이루어졌으며 그 순간 바로 미래가 현재가 될 수 있음을 확신시켜 주셨다.
내가 바로 메시아다. 그리스도는 먼 미래의 인물이 아니었다. 그분은 혈과 육이셨고 그녀 앞에 서 계셨다. 주님은 아무에게도 그와 같이 명백하게 말씀하시지 않았던 것을 그녀에게 밝히셨다. 내가 그리스도니라. 그녀를 위해, 오직 그녀만을 위해 주님은 그토록 미움받는 사마리아로 오셨다. 그녀를 위해 주님은 유대인의 규칙과 규정을 무시하셨다. 메시아의 때가 이르렀다. 편견의 시대는 지났다. 종족 간의 증오와 종교적인 대립의 해결책이 나타난 것이다. 아무리 죄가 많은 사람일지라도 모든 인간은 이제 두 가지 조건으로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 첫째, 그는 자기 죄를 인정하고 자백해야 한다. 하나님은 거룩하심으로 자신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둘째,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뢰해야 한다. 즉, 그분을 믿어야 한다. 그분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시다. 그분은 죄로 말미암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공백에 다리를 놓으셨다. 일순간에 그녀는 모든 것을 분명하게 깨달았다. 그녀는 죄가 있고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업신여김을 당할 만한 여인이었다. 반면 예수님은 사랑과 이해, 용서함으로 가득 찬 분이었다. 그녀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자기를 찾으신 이유라는 것을 알았다. 그녀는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였다. 예수 그리스도께 예라고 대답했다. 상하고 찢긴 과거를 가진 여인이 내적으로 자유로워졌다. 죄의 사고로부터 자유롭게 되었고 그럼으로써 하나님 보시기에 과거의 오점으로부터도 자유롭게 되었다. 사람들의 비판이 더 이상 그녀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녀는 사람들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유롭게 대할 수 있었다. 사람들을 외적인 모습이 아닌 마음에 따라 판단하는 분께서 그녀에게 자유를 선언하셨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그녀를 정죄할 수 있겠는가?
그녀의 문제에 대한 해결은 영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완전했다. 생수의 근원이 그녀를 깨끗게 했고 그녀의 갈증을 풀어주었으며 그녀가 가능하다고 생각지 못했던 행복을 가져다 주었다. 그녀는 그것을 혼자만 가지고 있지 않았다. 당장 더 중요한 것이 있었기에 자기가 왜 우물에 왔는지 잊어버렸다. 그녀는 메시아가 오셨다는 놀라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 마을로 급히 돌아갔다. 누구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즉시 이야기해야 했다. 그녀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한 사람답게 솔직하고 자유롭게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다. 나와 함께 가봐요. 나의 과거를 모두 알고 있는 분을 만나보세요. 그분은 분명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녀의 부끄러움은 사라졌다. 그녀는 주저함이나 두려움 없이 자기의 부끄러운 과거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녀가 그토록 부끄럽게 여겼던 과거가 행복한 현재와 연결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에게 일어난 변화를 본 사람들이 우물로 달려갔다. 그리고 거기서 메시아를 만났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하신 것처럼 그들에게도 자유를 주셨다. 새로운 생명과 영생을 주셨다. 그들은 깊은 감동을 받고 예수님께 좀 더 오래 머물러 주시기를 간청했다. 예수님은 그들의 요청을 들어주셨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고 그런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다. 그들은 그 여인에게 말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그것은 현명한 말이었다. 그 여자가 아니라 예수께서 주목을 받으셔야 한다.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 그녀는 단지 예수님을 알려주었을 뿐이다. 그 후 하나님이시며 사람이신 죄 없는 나사렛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던 날 하늘과 땅은 짙은 어둠으로 덮였다. 십자가 처형 후 천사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했다. 그리고 40일 후 예수께서 승천하시던 날 천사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예고했다. 며칠 후 성령께서 하늘에서 강림하셨다. 처음에는 개인에게, 그 다음에는 군중에게 임했다. 수천, 수만 명이 새로운 삶을 경험했다.
그러자 새로 믿는 자들에 대해 무서운 핍박이 일어났다. 사탄은 자신의 먹잇감을 쉽게 풀어주지 않았다. 예루살렘에 있던 그리스도인들의 안전이 위협받게 되자 그중 일부는 사마리아로 피했다. 사마리아에서의 복음 전파가 너무도 성공적이어서 더 크게 사역할 전도자가 필요하게 되었다. 빌립이 와서 많은 무리에게 복음을 전파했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왔다. 다시 한번 그 마을은 성령의 부어주심으로 궁극의 행복을 누리게 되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차이점은 영원히 사라졌다. 복음이 세상으로 쏟아져 나갔다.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기쁜 소식이 전파되었다. 기꺼이 나누고자 했던 그녀의 마음 때문에 사마리아에서의 복음 전파는 영원히 그 여인과 함께 회자될 것이다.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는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곳이 어떻게 선교지가 될 수 있으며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순간 어떻게 바로 선교사가 될 수 있는지 분명하게 설명해 준다. 하나님의 아들이 한 사람의 삶으로 들어오시는 것은 그와 같이 큰 변화를 가져온다. 예수님께 예라고 대답한 여인, 사마리아 여인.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 아멘.